역전세난을 겪는 집주인들에 대한 전세보증금 반환대출 규제 완화가 27일부터 시행됩니다. 금융위원회는 금융감독원, 기획재정부, 국토교통부와 공동으로 이 같은 내용의 역전세 반환대출 규제 완화 시행 방안을 공개했습니다. 대상은 보증금 반환기일이 도래했는데 신규 전세 보증금이 기존 보증금보다 낮거나 후속 세입자를 구하지 못한 집주인입니다. 기존 전세금에서 신규 전세금을 뺀 차액 내에서 대출을 지원합니다. 집주인이 후속 세입자를 구하지 못한 경우에도 전세금이 기존 세입자에게 원활히 반환될 수 있도록 완화된 대출 규제 범위 내에서 반환자금을 지원합니다. 대신 1년 내 후속 세입자를 구해 대출금을 상환해야 합니다. 완화된 대출 규제에 따라 개인 다주택자의 경우 DSR 40% 대신 DTI 60%가 적용되고, 임대사업자에게 적용되는 RTI의 경우 100%로 완화됩니다. 정부는 대출 자금이 다른 용도로 활용되지 않도록 엄격하게 관리할 계획입니다. 집주인이 전세 보증금을 상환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는지 확인하고 은행이 대출금을 세입자에게 직접 지급하도록 할 방침입니다. 뉴스토마토 윤영혜입니다.